은벽, 은벽돌.
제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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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어, 장렬 필, 장렬 피따길.
이걸 사라. 으이.
B 사십팔 대각.
아니!
혹시 제가, 제가 먹어도 될까요? 한 맛봐도.
아이고.
파벨씨 안쓰럽다. 존나 뛰어가는데 바로 죽었어.
<laughs>
와이처클. 기억자, 기억자 하나, 기억자 하나, 기억자 다운.
필다.
인포.
정말, 와! 그만하다, 와. 교환당해버렸다.
일 킬만 해야지.
오케이. 일 킬 하러 갑니다.
아, 씨발, 어디가?
<laughs>
아, 이 새끼 어디가 너 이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들어가고. 빠진 거 몰라요? 삼 밀리미터 그대로.
한 칸에 그대로.
필.
아, 피일이다. 다. 그 위로 두 개 나온다.
삼 밀리미터 다운.
나이스.
나이스. 좀 나와 있었다. 알가? 저 바로 뛸게요, 그냥. 기본.
오케이. 잉클.
오른쪽 왼쪽 바닥 하나 더.
왼쪽 아래. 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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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바,
나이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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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지금
아, 제발.
머리.
나이스. 피,
나이스.
어휴!
와, 마지막에 레드다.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어.
나 진짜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어, 진짜 잘했다.
으, 나이스.
어.
기모티 잘했다. 파벨씨 잘했다.
좋았다. 이거 삼 밀리미터 바로 갑니다.
짱짱이 뭔데 팔 킬?
아, 나 들켰다.
하나.
폭 하나, 폭 하나.
안 들켰을지도? 안 들켰다.
연벽.
어, 제가 누나 가게 맞출게요.
어, 더러운 줄 알아. 두 개? 맞아요? 삼, 삼박의 역각.
내가 이거 하나.
아.
하나 붙었다.
에이스. 개구리 다운.
쟤 누구지? 쟤 죽은 새끼.
실각 하나.
라플 자리 조심해, 오빠. 예샷 없거든? 어, 있다. 대각.
나쁘지 아니야. 이거 대박이다.
어, 대각이야.
대각하게. 억각 둘. 삼박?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좋다, 좋다. 야, 오라 얼막하고 이라 열심히 따보자.
어, 수익이 왔네. 수익이한테 물어봐. 억각 다운.
사십다.
다운.
나이스.
잉클.
정신 못 차리는데, 멜리.
기억자 몰라요? 어, 억각, 억각, 억각!
그렇죠.
은병.
네, 몇?
나이스.
아, 씨발, 덕샷 뭔데?
<laughs>
아.
세 개.
그,
왼벽. 쏘.
나
알파 이거?
포커시다, 포커시다.
어.
삼 미 들어갈게요.
저 롱포, 어, 네.
아, 롬퍼 바로 갈게요.
뜯었다.
맞은 거 없고요. 바로 점프 들어가 버리기. 정면들.
잠깐만.
삼박 하나.
나이스.
오.
자!
나 누구도, 나 누구 괴롭혀본 적이 없어, 살면서.
얘 지금 좀 전에 막 그렇게 말하잖아. 나는 그냥 이기려고 한 것뿐이야.
아니지.
폭 하나?
아유, 억제해주는 거지, 우리를.
녹디에요.
라파 알 없다.
폭 하나야?
왼벽.
라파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플 없어요.
어.
온거 없고.
멍청한 새끼. 아, 씨발.
오빠, 빠, 빡져 있을 수 있어. 우리도 이제 좀, <laughs> 좀 나가게.
어, 정말 빠졌다. 정말 빠졌다. 정면들, 정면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꺼져주라.
<laughs>
어, 우리도 할 것 좀 할게.
아, 미안하다.
너네만 할 거 하지 말고.
너무
나이스. 얘 몰라요?
나이스. <laughs>
야, 민서야, 너야 나가. 그래. 너도 기회를 줄게.
죽는다, 이제. 잘 봐.
어.
아, 까비.
맞아, 파벨이 눈치 족족 봐. 어. 맞지? 우리도 손 열심히 버는 사람으로서 쇼, 킬 먹을 그게 있는 거지.
아, 잡, 방금 잡았는데.
맞지, 민성아?
왜, 왜 나, 나 쇼 봤어.
네, 방금 잡았는데.
아니, 이겼잖아요.
아니, 너네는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잖아. 어, 우리도 킬 좀 먹자고요. 뭐라 한 거 아니에요. 그냥 민성이 마음을,
알겠습니다.
누님, 롱, 머리 풀 하시죠?
네. 아니, 저 멀프라면은 바로 끔살 당하기 때문에 안 하는 거거든. 숏에서 일
슛버닝.
제가, 제가 갔다 올게요.
킬이라도 한다는 거거든. 먹으면 근데 욕 먹어요. 괜찮겠죠?
내가 볼게.
더?
뭐, 쇼 왔었는데?
자, 어?
어, 뭐야, 패스다.
어떻게 였어요?
패스다.
패스라고?
패스인지 아닌지 몰라. 진짜 몰라, 이거.
길게?
아니, 안 떴어.
패스야?
아, 머리 안 보여.
어, 이렇게 역적, 역적.
몰라, 몰라, 몰라.
오픈, 오픈.
머리 한번 볼래?
야, 몰라.
머리, 압록, 압록?
조금 몰라. 압력 있어. 압력 있어. 얘들.
압록 있어요. 압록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머리, 머리 꺾자, 꺾자.
나이스, 나이스.
머리 다운이야.
빠지고. 어, 나이스, 나이스.
저기
저 오픈이 쭉,
머리
오픈, 오픈.
계속
하나 봐줘.
어, 몰라, 몰라.
오픈, 계속 오픈.
어.
꺾어사 있고.
쇼다 라플 있어요. 쇼다 라, 쇼다 라플.
야, 머리끼리 하나 더 있어.
머릿길.
머리끼리 하나 더 있어. 나이스. 오픈해, 오픈해.
인라플, 인라플, 인라플.
쇼딘,
숨어도 돼, 숨어도 돼,
어,
쇼딘, 쇼딘, 쇼딘.
숨어도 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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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빠져, 빠져, 이 새끼야.
어, 숨어도 돼, 숨어도 돼.
오빠, 뭐, 그 숏 도와줘. 나 머리, 뭐, 어머.
내가 보고 있어.
어.
일단 쇼딘 라플.
어.
스나 하나 안 보여요.
나 머리 대놓고 열고 있어. 머리끼리였어, 쟤.
인성이.
이 나오고. 이 나온 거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존나게 나오네?
그래서 원 점프.
오빠, 권총 들고 머리 좀
인거, 인거, 이, 이, 쇼딘,
나오고.
미안, 미안, 야, 미안, 야, 슈팅이야, 야, 다 슈팅이야.
쇼딘.
알았어, 알았어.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어디야, 뭐 하자고.
클리어하자. 간다. 하나, 둘, 셋. 오고 간다? 간다? 스- 니은자? 나이스.
한 대 못 봤다.
괜찮아, 괜찮아.
나 왜 쇼나고 못 잡았지 저거? 사우드에서 썼다 방금.
간다. 하나, 둘, 셋.
예, 정통 에버스나.
어, 어. 없어, 없어.
상관대, 상관대.
칸네, 와, 아, 나이스.
너 야.
어, 쟤야. 쟤야, 쟤. 내가 봤던 애.
나이스, 나이스. 어.
조합폭 조심.
폭 몇 개 빠졌어?
아, 하나 빠졌잖아.
나 폭 하나 빠져.
처음에 대각포.
아래, 아래 스나. 조합폭.
총 두 개 빠졌어.
폭 두 개 빠지면 내가 띄워줄게.
총 두 개 빠졌어. 지금까지.
두 개 남았어요.
왼쪽이 같은데? 왼쪽이. 이거 계속 예, 예샷 중. 샤퍼?
샤프 하나 남았다.
조합폭.
깔려나? 간다?
네. 왼쪽이?
아, 예샷 뭔데?
왼쪽이, 왼쪽 그대로, 왼쪽 그대로.
씨발.
라플 다운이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저, 저 혼자, 할- 혼자 할게요.
스나이라.
찍어줄게. 오픈이 오픈.
오픈. 설대다운, 설대다운.
머리 기다릴래?
설대 다운이야, 설대 다운. 하나 다운이야?
예피 팔십, 예피 팔십.
얘가, 얘 몰라, 몰라.
오픈, 오픈.
숏이었던
아, 닌자, 닌자
닌자 사운드, 닌자 사운드,
쓸까, 쓸까.
사운드, 닌자 사운드, 닌자 사운드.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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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쓸까, 쓸까.
쓸까, 쓸까? 피 육십이.
포 깠어.
일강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씨발, 예산 뭐냐고. 너 팔꿈치 보여준 거 아니지, 파베라?
<laughs>
네?
보여준 것 같은데?
어. 아니, 나 족보기도 전에 씨발 갑자기 맞았어.
어떤가요? <laughs> 아, 제 저것만 계속 하고 있었어요.
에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너 당근주 당한 거야.
그러면 컨트.
내가 노린 겁니다. 쟤 안 좋으려고.
사오도, 사오도, 사오도.
삼 일
어, 씨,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있었다. 일 미터.
이게 있다. 나이스.
나이스.
필 아직.
필 있어요.
그러면 실 거면 같이.
방살까?
아, 삼 밀리 구멍, 삼 밀리 구멍. 녹티까지, 녹티까지.
녹대까지, 녹대.
야, 녹디.
어, 숏녹이랑 녹디.
아, 녹티, 아이고.
숏녹이, 숏녹이랑 녹디 삼 밀리미터. 나이스.
나이스. 일 대일.
피 따길.
어, 맞네. 위!
한 칸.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어, 까비.
나이스.
그,
한 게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했어요.